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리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오늘 읽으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누가복음 십칠 장, 욥기 삼십이 장, 고린도후서 이 장이고 주제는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
출애굽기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출애굽을 위한 하나님의 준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를 준비를 하십니다. 출애굽기 칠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출애굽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애굽에 내리신 열 가지 재앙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읽었던 십삼 장은 마지막 재앙이죠. 처음 난 것의 죽음. 그 재앙을 통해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규례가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재앙을 통해서 결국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출애굽을 하게 되었고, 오늘 읽은 출애굽기 십사 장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홍해를 건너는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 사람들이 홍해까지 추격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추격하는 애굽 군대를 보면서 두려워하는 이제 그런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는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출애굽한 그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시는 장면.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홍해를 건너게 되어지고, 반면에 애굽 사람들은 홍해에 수장, 어, 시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엔 하나님의 능력과 그 능력을 보는 자의 믿음이 어떠할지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의 주제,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 이스라엘 자손들은 벌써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을 했지요. 눈으로 보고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애굽에 내려진 열 가지의 재앙입니다. 온 애굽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으로 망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망하지 않았죠. 재앙 중에도 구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애굽 사람들은 재앙을 통해서 망하게 하시고, 반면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재앙 중에도 구원하시고 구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고 또 경험하게 되고 실감하게 되어지고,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이 그렇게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여전히 믿지 못하는, 그러니까 상황만을 바라보고 문제만을 바라보고 지금까지 경험했던 하나님의 능력이 어, 나타나지 않는 것임을 믿고 상황만을 보고 문제를 보고 어, 불안해하는 그들의 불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을 추격을 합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 군사력을 대대로 동원해서 추격을 합니다. 선발된 병거 육백 대, 그리고 애굽의 모든 병거들을 다 동원, 그리고 지휘관들을 다 거느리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을 어, 추격을 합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물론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어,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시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을 잡아 다시 애굽으로 끌어가기 위한 그들의 어, 생각이 있지만은, 그러나 더 크게 본다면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진 데에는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허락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애굽 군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셔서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신 것이다 라는 거죠. 더 나아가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고 다시 한번 그의 능력을 깨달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변하게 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을 추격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하나님의 의도를 보지 못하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특별히 유월절 재앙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죠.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 처음 난 것들이 다 죽어갑니다. 그러나 자신들 문 앞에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있죠. 그 피를 보고 죽음이 지나갑니다. 얼마나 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겁니까? 여기저기서 피가 없는 집에는 죽음을 경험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피를 믿은, 그 피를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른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위기 앞에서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해야 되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믿지 못하는 겁니다. 불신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어떻게 합니까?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눈을 들어 애굽 사람들을 보았을 때에 자기 뒤에 이르렀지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는가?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면서 말하기를 십일 절 원망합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하나님께 부르짖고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는 겁니다. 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어? 십이 절 차라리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이 광야에서 저 애굽 사람들에게 죽는 것보다 차라리 출애굽하지 않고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훨씬 낫지 않겠는가? 그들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눈앞에 위기를 바라보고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출애굽 자체를 부인하는 그들의 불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모세가 한 말이 무엇인가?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뭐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구원을 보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가만히 있어라. 불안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어떻게 일하시느니 그 구원의 역사를 보라. 십사 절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모세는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겁니다. 열 가지의 재앙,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행하신 그 능력의 증거, 지금도 마찬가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능력을 보일 것이니 그들이 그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믿음은 무엇인가? 뭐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십니다. 월성 예배 때 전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십니다. 약한 우리를 강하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오늘 문제 앞에서도, 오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이 모든 상황 속에 원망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시는지 그 하나님을 보는 것, 하나님을 기대는 것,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믿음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시편 삼 편 육 절입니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믿고 가만히 있으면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나의 믿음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또 이렇게 고백했지요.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내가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나의 손을 꼭 붙들고 가신다. 나는 그 하나님 때문에 두렵지 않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심에 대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 불안해하지 않는 것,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믿음만 있다면 모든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다 떨쳐버리고 능하신 하나님을 힘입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약하다는 이유가 무엇인 거예요? 자꾸 두려워하는 거예요. 자꾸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 앞에서 내가 뭔가 해보려고 하는 것. 해보려고 해도 결국 답이 없잖아요. 그것 때문에 더 큰 문제에 빠지잖아요. 그게 사람이 연약하다라고 하는 증거인데, 연약한 인간이 그 문제 앞에서 그 상황 속에서 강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가만히 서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믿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칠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겨자씨 안에 생명이 있듯이 그런 믿음에는 생명이 있어서, 작은 겨자씨지만 그 속에 생명이 있어서 그런 믿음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생명력이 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는 그 믿음, 그 믿음 안에는 무엇이 있다? 생명력이 있어서 마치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라고 믿음으로 선포한다면 그대로 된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셨죠. 믿음에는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믿음에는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의한다면 아벨의 믿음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벨은 죽었지만 여전히 그는 그 믿음으로서 말하고 있느니라. 아벨은 죽었어요. 그 육신이 떠났어요. 그러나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여전히 살아있어서 지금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생명력이에요. 믿음의 영향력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에는 능력이 있고 생명력이 있어서 뽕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던져라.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외친다면 그대로 될 것이다. 믿음의 능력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지가 바뀌고 큰 문제와 어려움과 곤란의 상황이 내 눈앞에 보인다 할지라도 나의 아버지 하나님은 전능하시니 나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갖고, 그 생명력이 있는 믿음 갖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시는 그 일들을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믿음은 받는 거예요. 그 믿음은 구하는 거예요. 구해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뭐예요? 선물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세요. 내 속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다 악한 것뿐입니다. 사람은 죄성, 악하다, 그리고 연약하다. 이게 인간의 실체다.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믿음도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그래서 믿음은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에 의한다면 기도해서 구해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사도들이 주께 여쭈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오늘 그 말씀에 보면 나와 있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 믿음을 주세요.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음을 구하고 믿음을 받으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되어지고 문제 앞에서, 큰 두려움 앞에서도 우리는 불안해하지 않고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서 좋은 믿음을 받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기 삼십이 장 팔 절에 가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이런 믿음에 대하여 깨달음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믿음이 이렇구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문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이로구나라는 그 사실에 대한, 그 믿음에 대한 깨달음을 주시기를, 그리고 그 믿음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 의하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뭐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 믿음을, 그, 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것이 믿음인데 그 믿음을 세상에 나타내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 믿음, 그 믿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나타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불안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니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그 구원의 역사를 가만히 서서 바라보고 신뢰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생명력 있는 믿음을 구하시고 받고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세상 속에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문제 앞에서, 어려움의 상황 앞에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연약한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주여, 다시 한번 믿음을 갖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며 절대 신뢰하는 생명력 있는 좋은 믿음을 갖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그 구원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만인이 나를 치려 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니하리로다. 이 믿음, 이 믿음 갖고 저희들 어려운 세상 힘껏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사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이병무 집사님, 김보숙 권사님, 민경정민, 이근섭, 강성미 집사님, 이기홍, 이기훈, 이기형, 그리고 오혜선 씨, 하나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들에게 믿음을 더하시되 좋은 믿음, 능력 있는 믿음, 생명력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말씀해 주셨사오니 새 사람들은 변하고 세상은 흔들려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믿음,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고 끝내 승리하는 믿음의 영웅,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구역의 믿음이 부흥됨으로 말미암아 교회도 부흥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도 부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 수요일에는 이 나라의 오 년을 이끌어갈 지도자를 뽑는 대통령 선거입니다. 하나님은 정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좋은 지도자, 국가와 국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정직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이 땅을 이끌어갈 좋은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멀리 우크라이나 땅에 아버지 전쟁의 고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인명이 살상되어지는 불행과 비극이 일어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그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로 말미암아 죽음의 권세가 결박되게 하여 주시고 속히 평화가 그 나라에 안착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김혜영 권사님 일천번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부흥하게 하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갖고 주 앞에 드렸사오니 하나님, 귀한 제물이 권사님의 믿음의 부흥, 그리고 교회의 부흥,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위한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 의, 평강, 희락이 임하여 심령 천국을 경험하여 영혼이 잘됨으로 범사도 잘되고 영과 육이 강건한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권사님 그리고 우리 성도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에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부르짖어 구하는 것마다 성령 안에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적당한 날에 최고의 좋은 곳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하루도 우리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